호당가 CC로 가자!
안녕하세요. 깡패골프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깡패골프입니다.
예, 여기 같이 함께 가는 모과 형님.
네. 아, 안녕하십니까?
네.
모과! 아우야!
<laughs> 저희가 지금 어디를 가느냐면 저희는 그 호당가 CC를 갑니다.
네. 호당가 CC.
중국 위해에 있는 호당가 CC.
VA.
예, 웨이하이.
웨이하이.
웨이하이. 여기서 인천공항에서 비행기로 50분 거리.
아, 너무 가깝네요.
네, 사실 집에서 웬만한 골프장 가더라도 50분 정도 걸리죠.
네. 그 느낌으로.
예, 그 느낌으로다가 그냥 싹 갑니다.
예, 맞아, 맞아.
예, 이정수 프로가 있어야 되는데 이정수 프로는 또 이제 개그 콘서트 요즘 바쁘기 때문에
언제든지. 예.
말이다.
손에서 나는 거래, 네 손에서. 우리 애기 지난주에 손 씻었거든요. 죄송합니다.
사랑이다, 사랑이야.
제가 사랑하는 우리 이원석 선배님과 예, 김영 선배 그리고 장홍재 선배 이렇게 넷이서 예, 저희 웨이하이로 떠납니다.
아, 너무 좋네요. 골프 실력은 누가 제일 그래도?
개그맨들 사이에서 그런 소문이 있죠.
예.
골프장에서 뱀과 이원석을 조심해라. <laughs> 선배가 제 짐까지 케어를 합니다. 요즘 이제 그런 게 없어져 가지고요. 군기 같은 게.
군기는 옛날 때부터 없었고, 예, 원래 이제 사실은 여기까지 이제 호철이가 계속 카트를 날랐고, 제가 여기서부터는 호철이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네, 저쪽으로.
이야, 또 웃찾사에서 예전에 원숭이 역할을 전담으로 하셨던 한 끼 주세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녕.
안녕하세요. 인기 개그맨 김양.
왜 인기 개그맨이라고 하시는지. 선배님 불편하시겠네요. 이렇게 다 알아보고 이러면은 공항에서.
지금 세 명, 우리 세 명을 알아봤는데 영영을 못 알아봤거든요.
너 이거 다 편집할 거잖아. 제대로 가서 찍으라고.
지금 우리 세 명 알아봤는데 영영을 못 알아봤어. 기분 안 좋아. 찍지 말래.
앞에서 이렇게 하더라고 보니까.
아, 누나.
아, 저기에서 이렇게 하면서 들어왔어.
저 몰라요.
네, 이게 지금 짐 붙이러 왔는데 확실히 어르신들이라서 조금 오래 걸리는 감이 있어요. 지금 여기서 회의를 하고 있어요. 원래 남자분들이 화장품이 잘 걸리진 않는데 홍재 선배 <laughs> 화장품이 걸렸어요.
두 개가 지금 뺏겼어요.
예, 지금 기분 많이 안 좋으세요.
100mm 넘는 걸로 지금 생겼다가
사실 화장품을 많이 챙기셨던데요, 우리 선배님.
면도기나 뭐 이런 그런 거를 뺏기는 건 괜찮은데 화장품 뺏겨서 상당히 지금.
네, 화장품. 보니까 면도기도 이 면도기보다 이 겨드랑이 면도기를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지금 나의 치부가 만천하에 드러난 거야?
선배, 아니 근데 길을 아시고 가는 건지 아니면 왜 자꾸 앞장을 서시는 거예요, 선배님?
127번.
아, 의문이 나와가지고 지금 왜 자꾸 길 모르는데 앞장을 서시는지.
항상 대장이잖아.
감투를 좋아하시는 거죠?
어?
감투 쓰는 걸 약간 좋아하시는 거예요.
오소리.
예? 오소리? 아니 같이 가야지. 이게 왜 여행을.
자기만 믿고 따라오네.
아니 그게 아니라 선배님 좀 같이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여행인데 저희. 어 뭐야?
미국에 잠깐 다녀올게요. 일이 좀 있어. 난 누가 봐도 중국 비행기인데.
아, 난 미국 가요, 나는. 난 미국 가요, 지금.
웨이하이로 갑니다.
야, 유럽 호철이랑 둘이 유럽으로 떠나네.
유럽 그냥 잠깐 갔다 오는 거죠.
그냥 바람 쐬자고.
네.
골프나 한 게임 치고. 알았지?
유럽 갔다 올게요.
유럽 갔다 올게요.
자, 드디어 위해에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자.
아, 깜짝이야.
모가 형 5명. 네. 드디어 괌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오늘은 이제 온천에 갔다가 힐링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이하이에서 웨이하이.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여기 천목 온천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천목
온천입니다.
아, 왜 영상을 찍는데 왜 자꾸, 아, 나 진짜
너무 힘들다.
여기가 온천이고 여기가 호텔입니다.
네. 여기 호텔입니다. 호텔.
네, 호텔. 근데 비가 와.
근데 비가 와요.
비가 와. 우리를 축복하는
우리를 축복하는 비가 와요. 비가 다리로 내려와. <laughs> 이게 지금 호당가 CC랑 패키지로 엮여 있는 온천이에요. 4박 5일에 132만 원, 비행기 값까지 포함해서. 지금 근데 입구에서 예약이 돼 있었는데 영 선배님 처음 근데 입밴을 당했어요. 온천 입밴. <laughs> <laughs> 아, 저쪽이었네.
중국말을 몰라.
입구가 달랐네. 아. 다 수영복이 이렇게 있습니다.
원래 2만 원
이거는 뭐예요?
이건 뭐예요?
온천에 이거 입고 하겠습니다.
멋있다.
네.
네, 쇼핑을 하시네요, 여기서.
네, 저는 이걸로 입고 오늘 온천을 즐기도록 할게요.
네. 잘 어울려요.
네.
네. 수영복을 누가 사느냐?
디자인이 이것밖에 없나?
김영희 쏜다.
어? 야, 야.
2층으로 올라가서 와, 여기가 천목 온천인데 하늘천에 나무목, 하늘나무 온천입니다. 한국말로 잘 돼 있어요. 네. 찜질방 4대 미인탕. 4대 미인탕. 미인들만 갈 수 있는 4대 뭐야? 미남이네요.
20개가 이런
20개요?
이런 탕이 20개가 있대요. 야, 이쁘다. 두 분이 수영복을 <laughs> 맞춰 입고 오셨네요.
팀이잖아, 팀.
역시
커플 팀.
코믹 브라더. 한번 들어가 볼까?
들어가 봐야지. 오, 좋다. 우와. 우와.
아, 때라. 돌에 찍혔다. 아, 돌에 찍혔다 여기. 예. 날다람쥐가 아니, 지금 우리가 건들면 안 돼.
왜 안 움직여? 아, 예, 예.
올라가겠지. 이제 올라가겠지. 네, 올라갈 거예요. 올라갈 거예요. 네.
우와.
아직 날다람쥐가 있어.
선배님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네. 저 32.
네, 이제 온천을 마치고 씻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온천과 붙어있는 이 호텔 로비에 왔어요.
여기 지금 DJ가 몇 명이야 여기에.
짜잔!
진짜오!
저는 화장실부터 찍을게요. 오, 변기가 검은색이에요. 블랙 변기. 아, 가운. Yes, 가운. 깔끔해요. 골프 치고 온천하고 여기서 푹 자는 거예요. 하하하, 참 좋다. 이야, 너무 이쁘다. 여기서 딱 이제 맥주 한 캔 하면서 이 피톤치드를 느끼는 거죠. 입구가 동글뱅이. 이삐다. 너무 이쁘다.
좋네, 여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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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연예인인가 봐.
왜 자꾸 날 찍냐, 이.
야, 호철아, 너도 새우를 좀 먹어. 어? 야, 뭘, 넌 까기만 하냐?
아니, 안 까면 턱주가리 깐대요.
어?
안 까면 턱주가리를 깐대요.
야, 아, 너도 참.
역시 고맙다.
근데 아까는 고맙다고 안 하는데 왜 고맙다고 갑자기 카메라 있으니까.
처음 까줬잖아.
오, 네, 선배님. 와, 역시 선배님이 이거 다 해주신 거죠?
이게 막 김영 프로 투어 아니야?
김영 프로.
빨리 먹어. 안녕하세요. 영희가 중계 개그맨 김영.
같이 해야 되지 않아요?
야,
아니 혼자 인사하지 말고 같이 해야 되지 않아요?
야, 야.
예?
사실 센터를 바꿔야 돼요. 그러면
왜 여기, 아, 왜 여기 있어?
아니 골프는 신사의 운동이란 말이야.
아니 그 발차기를 이렇게 하시면서 신사에.
자, 우리 여기 호당가 CC TD 골프 대표님 두 분 모시겠습니다. 박수! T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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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D. 아, 맞다 맞다. 야!
우리 저 호당가 CC는 호당가 그룹 내에 있는데 호당가 그룹이 중국 100개국 상장기업이에요. 한 8,500만 평 정도 돼요. 그 안에 36홀 골프장이 있고, 파크 골프장 36홀, 그다음에 온천 콘도, 그다음에 해수욕장, 그다음에 바다 낚시까지 완벽하게 다 구비가 된 해양 휴양 종합단지. 해산물 있고 낚시 있고 골프 있고 온천 있고 없는 게 뭔가요? 여기는 다 자급자족이 다 됩니다. 저희 이 A코스만 해도 7,180야드로 전 세계에서 한 세 번째로 긴 코스예요. 그래서 파판 로우에서는 550m 넘기 때문에.
와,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호당가 CC로 가자! 됐다.
영희야, 이거 음료수 어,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야 돼.
카트도 이쁘다. 아직 비닐을 안 뗀 새 카트네.
네. 와. 새 카드예요.
아, 와, 새 거.
이거
아니 지금은 일단 1번 홀 가서 그 다음에 이동할 때 넷이 같이 가서 갈 거야.
안 새 거. 드디어 호당가 CC 1번 홀에 왔습니다. 이야.
아, 빨리 좀 쳐요. 아.
이제 썼는데.
가시죠.
다시.
아.
연습 연습.
아, 연습. 좋다! 와, 이거다! 와, 진짜 잘 쳤어.
진짜 잘 쳤다.
우와.
이 뭐 천재라고 하지?
Good shot!
감사합니다.
와.
야, 홍재야, 나 처음에 친 거는 편집인가?
괜찮아요?
아이고.
괜찮아요. 있어요. 조금 컸어.
이거보다 약하게 쳐야 돼.
Good shot.
와우! 감사합니다. 뭐야?
보기 보기.
아, 잘 친다. 잘 쳐.
왼쪽. 야, 이거 오비다.
오!
샷!
오, 세다 세. 까라까라가 뭡니까 치기 전에. 오, 잘 쳤어.
잘 쳤어요. 나 때문에 잘 친 거야.
감사합니다.
아, 호철이 잘 치네.
바보 중국어로 뭐예요? 바보?
傻瓜。
사과맨.
笨蛋，傻瓜。
傻瓜.
사과맨.
傻瓜맨. Good shot.
괜찮아, good shot.
Good shot.
저길 봤는데 여기로 갔다.
여기 캐디님인데 호당가 CC가 저렴한 가격에 굉장히 오전 오후 많은 골프를 칠 수 있다고. 그렇죠? 아까 회장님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말씀이 많습니다.
아, 맞죠, 맞죠. 네, 그래가지고.
Good shot.
그리고 요번에는 이제 호철이 샷 하는 거 한번 볼게요.
Good shot! Draw!
Good shot 맞아요?
네, 맞아요.
아, good shot.
자, 호철이 two on try예요? 파5 two on try.
아, 쟤는 찍어줄 필요 없는데.
아, 여기 갔네?
아! 아! 야. 아, 또 핀다. 아홉 번째 지금 try.
이걸 넣으면 돼요.
이번에 넣으면 돼. 안, 야, 이거 치면 안 되겠다, 너.
이렇게 되네.
어.
이쪽 보고 쳐요. 그쪽.
이 공 양식장 들어가면
들어가면 그냥 그 해삼 밥 줘요.
<laughs> 해삼 바로 따먹는 거 되네 여기.
아, 저게 해삼이구나. 찍어야 되는데 나는 왜 안 찍냐?
좋다. 좋다. 이거다. 형, 최단거리.
사부.
우자이고.
사부니?
우와.
나 빼.
여기 막창 아니야?
어디 갔어요?
없어졌어.
스트레이트 갔는데
죽었다.
아, 있어요, 있어요.
있다, 있다, 있다.
나무 밑에 있어요.
셰셰.
됐어.
오케이.
감사합니다.
양파인가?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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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아, 왜 이래. 오케이, 이건 기회야.
오, 나왔어. 럭키. 운이 좋아요.
아니, 어딜 보고 치노 이거?
Lucky guy. Nice! Wow!
호당가 CC는 어떤 곳인가요?
아, 내가 치는데 인터뷰를 왜 하냐?
<laughs> 아니 선배, 아, 방송 중이잖아요, 방송.
아, 진짜.
말고 그냥 쉬세요.
오, 그럼 총 72홀. 아니, 합쳐서 36. 합쳐서.
와, good shot!
나는 집중력이 뛰어나잖아.
네. 이게 바다예요? 네.
Good shot.
너무 좋고요. 초대해 주셔서.
샷!
Good shot, good shot.
샷! 너무 갔어요. 힘. 오케이, 너무 갔어요.
오,
럭키 그냥 앞에 있어요.
아, 파5예요?
네.
아, 파파.
호철이 뭐야? 넣으면 에바야?
파, 파, 파.
어?
붐치기 파파, 붐파파.
넣으면 트리플이야?
붐치기 파파, 붐파파.
너무 세요.
세다, 세다. 잘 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감사합니다.
안 들어갔어.
나이스 키. 저 4번. 아, 피칭.
아, 피칭.
네. 비밀, 비밀, 비밀.
짜요, 짜요.
따라라따. 따라라라. 따.